처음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매트릭스를 보면 그 밝은 노란색 바디 컬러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화려한 색상이 아니라 에너지와 자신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을 통해 매트릭스를 단순한 소형차에서 벗어나 도시형 미래 차량으로 완전히 탈바꿈시켰습니다. 더욱 날카로운 라인, 미래적인 전면 그릴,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공기역학적 디자인은 단지 멋뿐 아니라 연비 효율과 주행 안정성까지 향상시켜줍니다. 측면을 보면 floating roof 디자인, 크롬 라인 포인트, 그리고 세련된 알로이 휠이 눈에 띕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하며 도시 속에서도 돋보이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노란색, 햇빛 아래에서 반사되는 컬러감이 매트릭스를 더욱 활기차고 젊게 만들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매트릭스의 인테리어는 디지털 콕핏 컨셉으로 첨단 기술과 안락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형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음성인식, 그리고 실시간 에이아이 주행 분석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죠. 시트는 친환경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실내 분위기를 바꾸는 ambient 무드 등, dual zone 에어컨, 넓은 legroom과 수납 공간은 가족 단위 운전자들에게 완벽합니다. 뒷좌석은 폴딩이 가능해 캠핑 장비나 여행 짐을 실을 때도 매우 편리합니다. 엔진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매트릭스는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과 완전 전기차, 이브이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하이브리드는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효율성과 가속력을 자랑하며 전기차 버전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최신 eDrive 기술이 적용되어 충전 속도는 빠르고 배터리 냉각 시스템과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주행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안전성 또한 현대의 자랑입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삼 점 영 시스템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그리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운전자 모니터링 에이아이 시스템이 추가되어 피로도나 주의 분산을 감지해 사고를 예방합니다. 주행 감각 역시 놀랍습니다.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안정적인 코너링을 제공합니다. 조향감은 민첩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입니다. 도심 주행이든 장거리든 매트릭스는 부드럽고 조용한 드라이빙을 보장합니다. 가격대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매트릭스 옐로우 에디션은 프리미엄급 기능을 갖추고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스타일, 안전성, 효율성, 그리고 첨단 기술, 이 네 가지를 모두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매트릭스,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중 어떤 버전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로드레전드, 로드레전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응원이 이 채널을 성장하게 합니다. 앞으로도 더 멋진 자동차 리뷰와 시승 영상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